별로 아침인가? 어, 별로 아침. 어, 선초랑 난리도 아니, 난리도 아니.
어우, 어서오세요.
토요일이라 더 하는 거 같아, 토요일이라. 와, 배 나가는 거 봐. 어, 죽인다, 죽여. 장관을 이루네, 장관. 자, 나오나 안 나오나 한번 보여드립니다, 또. 예.
자, 우선 거기 다섯 분은 내리시니까 앞에서 잘 해보세요.
이제 추석 또 명절 때 되니까 와서 낚시 하셔야 되나요? 한번 해볼게, 이제 해봐. 물 좀 한번 뜨고, 잡든 못 잡든 물은 좀 떠나야 돼.
어, 십 분 있다 내릴게요, 바로.
대세워 놓으려면.
채비 준비하세요. 바로, 예, 시작할 거예요.
자, 나오나 안 나오나 봅시다. 부지런해야 돼. 뭐든지 게을러 터지면 안 돼. 안녕하세요. 나오나요? 나와요? 안 나와요? 뭐 잡으셔? 뭐 잡으셔? 아이고. 아, 매운탕에. 아, 조그만, 어, 우럭 새끼, 감생이. 우럭 감생이 다 나오네, 그죠? 좀 찍어도 되나? 네, 좀 찍어도 돼? 어, 우럭 감생이 뭐 엄청 잡으셨네. 오, 감생이 봐, 씨알이. 오, 갖고 조금만 하네. 와, 카메라 좀 찍게 해서 보여서.
이 연중대로 그냥.
예. 요 앞에서 그냥 퐁당퐁당 하면 나와요? 네? 여기 앞에서? 어우, 양, 뭐, 오늘 명탕거리 하셨네. 어, 몇 시부터 하셨어요? 아, 네 시부터요. 멘탈거리 제대로네. 감, 감성돔 다섯 마리에다가 어, 우럭하고 뭐 장난 아니시네. 지렁이 하시는 거예요? 어, 한 열 시 그때 바짝 폭풍 입질 오고, 어제 표사에서 그랬잖아요. 폭풍 입질 오고 안 온대요. 그러니까 그때 막 하셔야 돼. 그때 결로면 안 돼. 나, 낮으로 가면 낮마리로 간대요. 아, 추워. 근데 지금은 이제 뭐 여기 뭐 텐트 치고 뭐 하시려면 난방 해야 될 것 같아. 십팔 도 나와죠? 십칠 도. 오, 잘 잡으시네요. 어떻게 수온이 올라가서 그런지 감성돔들이 나오네. 참. 미치겠다 이거 진짜. 남해 나가고 잡을 거 잡았었는데 내가.
히트입니다. 말하는 순간 히트 들어옵니다. 자, 아침에 해야 됩니다. 히트 들어와요. 어, 말하는 순간 히트. 아, 아, 이런 맛에 하는 겁니다. 까락까락. 아침에 피곤해도 이런 맛에 하는 겁니다. 자, 왔습니다. 한 마리 왔어요. 자, 첫수합니다. 선천왕의 첫수. 첫수하고 있어요. 아주 좋아요. 보팅 타고 가고, 난 여기서 이거 하고, 난리 다니네. 이게 또 난리, 난리 다니. 나나다. 아야, 너 잡힌 거야. 되게, 나, 야, 나라고. 하얀 말 안 들어, 너. 너 바지적 세게 해준다. 입질 안 하는 데는 재주가 없다 그랬습니다. 예? 입질 안 하는 데는 재주가 없다. 자, 한 마리 올립니다. 자, 바닥 느끼시고. 오늘 약간 춥습니다. 추워. 아침에 춥더라고. 자, 어, 물살도 세네, 조금. 오늘 물, 물겠어, 세. 잔잔해지겠죠, 이제. 자, 걸렸다 생각하면 약간 들어봅니다. 이렇게. 아, 안 걸렸어. 이렇게 내려놓고. 어? 걸렸다 생각하면 들어 올립니다. 그 대신 입질을 삼 초 안에 이해하고 쳐야 됩니다. 음, 자, 깔짝, 깔짝. 자, 깔짝, 깔짝 하고 있습니다. 안 달라붙었어, 안 달라붙었어. 안 달라붙었어. 애기들도 지렁이 하나 매주면 좋겠네, 여기다. 여기다 놓고 퐁당퐁당 하면 잡히네. 가셔요? 에? 가셔? 어, 많이 잡으셨으니까 가시는구나. 아, 왜, 끓여 드셔야지. 이제 해장 아침에 딱. 예, 들어가셔요. 히트, 히트 들어옵니다, 히트. 어, 약간 더 크나? 어, 들어오네. 어, 뭐야. 어, 날라댕겨. 어, 날라댕겨. 쭈꾸미. 또 하나 한수합니다. 예. 자, 오늘은 이렇게, 예, 쭈꾸미에다가 공들 잡, 한 거 있죠? 이렇게 맵니다. 이렇게 해서 매서 이렇게. 목을 꺾으려니까 목소리가 별로 안 좋아. 이렇게 나는 가슴이 차고 하니까 이해하셔. 목소리 뭐 그런 걸 어떻게. 자, 이렇게 합니다. 예. 저기서 어, 스텔스 차박하고 아주 좋은 곳이에요. 선천항. 화장실 바로 두 군데나 있고 편의점 있고 아주 좋아요. 애들들이 가서 아, 쓰레기만 잘 정리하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낚시도 하고 어. 바로 앞에서. 어. 자, 왔네요. 왔어. 히터 들어옵니다. 들어와요. 아우, 좋네. 물람이 나네. 또 이거 잘 나오네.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그렇지. 날라댕기는데, 어, 날라댕기냐. 어, 너무 땡겼냐? 급해서. 또 한수합니다. 부지런해야지, 그러니까. 많이 자고 안 자고, 뭐, 낚시 가기 뭐 쉬워요. 아이. 다 고생해서 하는 거예요. 세상이 그렇잖아요. 먹을 거 다 먹고, 할 거 다 하고, 자을 거 다 자면 뭐해, 그러면. 그죠? 자, 부지런해야 됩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해뜸을 해야죠. 뭐, 물때가 뭐, 지금 딱 뭐, 만조인데 뭐. 이때 해야 돼. 봅니다. 히터, 또 히터 들어와요. 아, 자, 봉돌을 흐른다고 해서 키우지 않습니다. 어, 작게 해서 흘려야 돼. 흘려서 머무는 곳이 그게 물살이 없는 곳이다. 어우, 이건 뭐야? 갑인가? 갑도 있어. 그러지, 여기 갑 있어. 와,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치, 맞아. 치, 치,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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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주 좋아. 와, 너를 보려고 내가 일찍 여섯 시에 일어난 거야. 와, 좋아, 좋아. 갑 들어옵니다. 갑. 야, 선천. 아주 좋아. 기분 좋아졌어. 어우, 갑치 아주 크네. 어, 놔, 놔, 놔. 놔, 잡힌 거야, 이씨. 너 혼나. 너 반신욕 먼저 들어가면 이빨이 막, 이빨 교정해야 된다. 이? 발을 하라고 했죠. 어, 발을. 뭐 와서 일용할 저 식량은 잡겠어. 어, 일용할 식량을 잡는다. 아, 물살이 해도 봉돌 삼 호 씁니다. 삼 호. 어, 흘러, 흘려야 돼. 흘려서 머무는 곳에서 집중. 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요. 좋아졌어. 기분 좋아졌어. 어, 갑 들어왔어. 갑. 어, 역시. 가는 데만 가는 게 거기밖에 안 나와. 거기가만 제일 많이 나온다니까요. 그 딴 데 가봐야 안 나와. 아, 나왔잖아. 아, 히터. 히터입니다. 내가 여기 오는 이유가 뭔지 알아? 너를 만나러 오는 거야. 너를. 어? 너가 없으면 내가 안 오지. 어? 내가 너를 만나러 오잖아. 어? 쭈꾸미 말고, 너 말고 갑오징어 만나러 온다고. 너 아니야. 그래, 너도 좋다. 없을 땐 그래. 에휴, 너라도 만나야지 뭐. 아주 좋아. 기분 좋아졌어. 이래서 진짜 힘들어도 오는 겁니다. 에? 아, 보상을 해주니까. 보상을 해주잖아. 자, 무조건 무게, 무거운 걸 하면 안 된다고 했어요. 흘려. 흘려서 머무는 곳이 거기다. 네. 지피에스야. 집을 찾아가게끔 흘려. 흘려서 머무는 그곳에서 스테이. 걸으면 딱 걸린다. 아주 좋아요. 예? 어, 내가 하는 소리야, 그거. 뭐, 깊이 듣지 마요. 그냥 뭐. 또 안 되면 또 안 된다 그럴 거 아니야. 그냥 그렇다 그거요. 어. 하던 대로 하는 게 최고요. 새끼들만, 어휴, 뜸들이기도 아니고. 하나씩 하나씩 오네요. 나왔어. 나왔어. 자, 예. 또 한 마리 오네요. 아, 또 한 마리 왔, 또 한 마리 왔습니다. 왔어요. 한 마리 또 왔습니다. 요 색동이 잘 먹네, 색동이. 요 등촌 박은 거, 등촌 박은. 히터 들어옵니다. 히터, 히터, 또 히터. 히터 들어와.
또 한수 올립니다. 한수 올립니다. 어우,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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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씨. 짜막짜막 나오네, 짜막짜막. 하신 분 많아요, 지금. 히터 들어옵니다. 어, 히터. 아, 사람 많아서 소리도 못 질러. 한수 올립니다. 한수 올립니다. 한 마리 없는 한 마리. 짜막짜막, 짜막짜막 한 마리. 에이, 에이, 하고 계시네요. 또 하고 계셔, 저희 때까지. 아, 기다렸어. 가실 때까지 다 안 가셔. 그냥 해봐, 해볼게요. 예? 여기서 해야지, 뭐, 그냥. 쓰레기. 히트입니다, 히트. 뭐, 그렇어. 아, 뭐야, 쓰레기. 씨, 더럽게 많네, 아, 미치겠다, 진짜. 아유, 고맙다고. 이거 좀 가르쳐 드렸더니 고맙다고 이거 주고 가시는 커피 두 개. 아, 미안하네. 저도, 저도 이제 올라가야죠. 아, 길 막히니까 두 시까지 하고 새벽에 가야죠. 아유, 저분은 지금 가시네. 아유, 고맙다고 또 이거 갖다 주시고 가네. 조금, 하여튼, 잘 먹겠습니다. 예. 어떻게 목, 목소리만 한, 한마디 했는데 알아보시네, 옆에서. 아, 가신다고 가셨는데 어떻게 가게 가서 사, 사다 주시고 가시네요. 아, 고마운 분이네. 정 많고 좋은 분들이 더 많으신 것 같아요. 시기하고 막 이런 분들도 있고, 타자 못 친다고 나이 먹었다고 영감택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다 나쁜 사람만 있으면 하겠습니까? 뭐 이게 뭐 저기 돼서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취미로 여러분들 그 뭐 토요일 일요일 날 왔을 때 공치지 마시라고 뭐 많이 잡는 것보다 이게 나온다 안 나온다 이런 걸 얘기해 드리려고 많이 하는데, 하여튼 보람이 있네요 조금. 예, 잘 먹겠습니다. 어.
잘 잡으셨어요?
예. 어, 낙지 나오네, 낙지.
낚시 올라온 거죠?
예. 갑니다. 이제 차 안 밀리겠죠. 올라갑니다. 낙지 마지막 한 마리 잡고 올라갑니다. 아, 보팅 뭐 하는 사람 한 다섯 명 정도 월요일날 띄운다고 있고, 바람 불고 열두 시쯤에 비 소식 있어요. 철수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캠낚맨이었습니다.